점사도 봐주고요. 할 거예요.
네가 점사 봐줄 거가.
네.
그래, 그럼 하면 어디 점사 한번 봐봐라, 니가 뭐. 단지 봐봐라. 아니, 샀다 어.
아무나 봐주라고요?
그러면 야 손님이 아무나 오지 뭐 지정된 거 오던데 아가. 아 그냥 막 카메라도 삼촌도 좋고 뭐 할매도 좋고.
이 삼촌은요, 원래요. 아, 사고수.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.
아버지랑 집에 내려가자. 집에 가자.
이 삼촌은요, 원래요, 모르겠다요.
뭐 할매도 좋고.
좀 사고도 있다 하고요. 힘들어요. 조금 힘들대요. 원래 이게 좀 뭐라나, 예, 돈이라나? 하여튼 사고 수도 있고요. 조금 뭐라노, 그게 있대요. 할, 할머니가 그렇게 말씀하대요.
조금 그게 뭔데?
그러니까 사고가 나고요. 그러니까 그만 평파가 이렇게 이 솔탄하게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.
응, 응. 응.
그게 있다고.
응, 알았다, 알았다.
정확하게 말씀드리면요. 저는 저도 지금 법당에 손님이 오시면 말씀드리지만 일단은 본인 의지가 제일 중요하고요. 조심하고 하시는 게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차를 타고 가시면서 문제가 한번 있을 것 같아요. 엄마의 아버지야.
예. 예.
그냥 오셨대요. 도와주신대요. 나중에 아버지 그거 되면요.
응. 예, 도와주세요.
지금은 아니고요. 아버지 일일이 그게 모자라서 안 되고요. 나중에 도와주신대요.
예.
우리 딸 보고 싶어서 왔대요.
많이 많이 불쌍하잖아요.
이야, 알겠습니다.
도와주세요. 예, 좀 도와주세요.
네.
아가, 시아버지가
네. 네.
그 시아버지가 얘가 참 바른데.
맞습니다.
아가, 아, 너가 아, 자기 마누라.
그는 시아버지야.
아, 시아버님.
네, 시아버님이 제가 결혼할 때만 해도 정말 말도 없으시고 그냥 항상 며느리 왔나? 항상 명절에는 돈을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똑 봉투에 새 돈을 은행에 가셨어. 찾아 놓으셨다가 꼭 명절에는 주셨어요, 저한테. 이렇게 표시는 안 하셨어요. 그냥 성격이 너무 내성적이고 이렇게 표, 이렇게 무던하시다 그러죠. 그런 분이다 보니 표시를 안 하셨어요.
그래도 이게 시아버지가 오셨는데 너그 시아버지도 이 한 잔 술로 자기 속을 다 달래고 살았다. 술이나 한 잔 가봐라. 응. 이 한 잔 술이 아니면 너그 시험시하고 살지도 못했다. 아우라 아가 그래서 며칠 있더구나. 오늘 다 이번 거 낱낱이 낱낱이 다 풀고 가는 거다. 알아먹었지. 아, 아버지 왔다. 아.
네가 왜 이래 됐노? 왜 이래 됐노? 아야, 야, 술 한잔 주소. 오늘 내가 이 술 먹고는 가도 나는 지고는 못 가요. 이놈 술로 못 끊어가. 응. 아이고 달자. 니도 한잔 할래? 아, 아버지 한 잔 줄까? 응. 너오메가 올 가을이 되면 내 따라올란가도 모르겠다. 어. 저 성문이 인자 열리가 어, 너가 오메가 올 가실이 되면 어, 그 미상이 있을 기다 알아먹었나? 올 가실 잘 능가리. 아버지가 흥이 참 많으시다. 예. 이 노래 잡게 오늘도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 발길. 한잔 먹으면 노래도 잘하시고 어 그자. 응 그래 딱 큰다. 조용히 해서 나는 내가 하는 거 좋아하지 너무 하는 거 안 좋아해요. 아버지가 아 누가 어찌하는 거 이놈의 술도 단술도 제대로 한 그릇 한 잔 못 잡숫는가. 어, 머리시 이놈의 술이 입에 쩍쩍 달라붙는다 아가. 난 니 따로 댕길란다. 말라 좋은데 가라카노. 난 니부터 니 따로 댕길란다. 어. 너가 아버지가 기마이도 얼마나 좋은 줄 아나? 어, 기마이 삐빠빠룰라 기마이도 끝내준다. 마 너가 좀 너가 마마 피가 말라 죽지 마. 너가 아버지는 막 피 마르는 것도 없다. 주머니 돈 있으면 오늘 동네방네 난리 났다. 마 난 아이고 어서 어서 잡숫어요. 잡숫어. 어, 아이고 어디서. 어. 아이고 저 집에 쌀 없단다. 살 팔아주고 어, 고무신 다 떨어졌단다. 내 새끼는 안 사줘도 저 집에는 고무신 사줘라. 너가 아버지 그랬다. 맞나? 아이 마 이렇게 해라.
정말 돈을 벌면 십 원을 벌면 십 원을 다 본인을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주위에 불쌍한 사람들.
오늘도 걷는다마는 정처 없는 이 발길 지나온 자중마다 오늘 보였다.